전남 동부권에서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삼 일 폭발 사고로 노동자 세 명이 숨진 여수산단 폭발사고 현장에서 삼백 건이 넘는 위반 사항이 적발됐습니다. 안전관리자 선임 등 기본적인 사항조차 지켜지지 않아 예견된 인재나 다름없었습니다. 김정대 기자의 보도입니다.
폭발음과 함께 화학물질 저장고 지붕이 하늘로 솟구칩니다. 놀란 작업자들이 황급히 뛰쳐나옵니다. 순식간에 치솟은 불길은 현장에서 작업 중이던 노동자 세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참혹한 사고의 원인은 무엇일까? 광주고용노동청의 특별감독 결과 폭발사고 업체에서는 사백 건에 가까운 위반 사항이 적발됐습니다. 관련법상 반드시 갖춰야 할 화염 방지기나 가스 감지기가 없었던 데다 폭발을 막는 방폭기계 점검도 소홀했습니다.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선임도 법 기준을 무시하는 등 주먹구구식으로 운영되어 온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사고 당시 작업허가서에 가스 농도 측정 등 위험물 관리 사항을 일부 허위 작성했다는 의혹도 사실로 확인됐습니다. 광주노동청은 해당 사업장이 전반적인 안전보건관리가 부실했던 것으로 보고 사법조치와 함께 과태료 일억 오천여만 원을 부과할 계획입니다.
화재 폭발 예방에 대한 법적인 안전조치들이 됐는지를 그 사업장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점검을 한 겁니다. 사업장 이제 안전보건 진단 명령이 내려졌어요. 외부 기관을 통해서 진단을 하고 거기에 나타난 문제점에 대해서.
또 이번 사고와 관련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를 수사 중인 경찰은 원청 관계자 네 명을 추가로 입건하는 등 수사 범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KBS NEWS 김정대입니다.
여수시가 여수해양경찰교육원에서 생활 중인 아프가니스탄 특별기여자 일흔여덟 가구 삼백칠십팔 명에게 천오백만 원 상당의 생필품을 전달했습니다. 아프간 특별기여자는 한국 정부를 도왔던 현지인과 그 가족으로 두 달 전부터 여수해양경찰교육원에서 생활하며 정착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새해 여수 오동도 해맞이 행사가 전면 금지됩니다. 이에 따라 이번 주 토요일 밤 열두 시부터 다음 날인 일일 아침 여덟 시까지 오동도 출입이 통제됩니다. 여수시는 최근 국립공원공단이 관리하는 전국 스물한 개 국립공원의 방역 강화를 위해 해맞이 행사를 전면 금지하기로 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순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